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벌써 마감하게 됐네요. 모두가 한 해를 정리하고 또 달력을 바꾸고 수첩을 정리합니다. 근데 경제 쪽에서 보면은 다들 마음속으로 이천이십 년에 했던 재테크, 주식시장, 이거 나는 어떻게 됐나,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은 어떻게 될까 하고 다들 새해를 맞을 준비를 하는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증권시장이 기록을 갱신하면서 호황을 이뤘어요. 그리고 요즘에 객장에 계좌를 개설하는 사람들이 줄을 잇고 있는 거 보면은 내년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투자에 관심이 많고 어떻게 될 건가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저에게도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결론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가장 어려운 질문입니다. 답하기가, 질문하기는 너무나 쉽습니다. 경제학자나 주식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주식에 대한 전문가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 년에 경험했던 여러 가지 사실에서 투자자들이 얻었던 교훈을 한번 몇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어쩌면은 정확하게 예측하려고 하면 할수록 결과는 오히려 예측해서, 예측에서 크게 벗어나는, 틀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몇 퍼센트 갈 거다, 주가지수가 얼마 갈 거다, 이거 제대로 맞춰본 경험이 별로 없죠. 어떤 전문가라도요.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경제학자를 모두 동원해도 절대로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올해와 같이 글로벌 팬데믹이 이렇게 크게 유행하고 전 세계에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작년에 누가 예측했습니까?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죠. 미국에서는 벌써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도 더 큰 인명의 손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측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예측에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그러나 전반적인 분위기, 전반적인 환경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작년 이맘때만 해도 이천이십 년의 경제가 견고하게 성장할 거라고 전 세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관이 예측을 했습니다. 경제가 건실하게 성장하면은 당연히 주식시장도 강세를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됐었죠. 그런데 올해 초부터 코비드 나인틴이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어땠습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일, 사분기, 일, 사분기가 끝날 때쯤에는 전 세계 경제가 봉쇄되고 따라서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보다 더 심한 공황이 올 줄 모른다. 심지어 표현이 천구백삼십 년대 공황은 Great Depression이었는데 Greater 이알을 붙여가지고 대대공황이라 이렇게까지 예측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주가 전망은 형편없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맞았습니다. 과정이 엉뚱했지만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초기에는 경제가 좋다고 예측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완전히 꺼졌죠. 그런데 지금 지내보니까는 다시 V자 전망을 해서 V자로 실-, 성적이 나와서 주식시장들이 다 회복됐으니까 원래 전망이 결과적으로는 맞았습니다. 과정은 엉뚱했고 대부분 틀리고 틀리면서 여러 과정을 돌아오다가 강세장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주의할 것은 어느 누가 팬데믹 이후에 V자 반등으로 엄청난 강세장이 온다고 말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도 사상 최고를 찍었고 에스앤피 오백도 한 십삼 퍼센트, 나스닥도 삼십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새해는 어떻게 될까? 장기적인 각자의 투자 계획을 새해 세워보셔야 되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지 어느 게 맞을지 상당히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다섯 가지 키워드를 제가 찾아냈습니다. 첫째, 이십일 년은 우리나라에서도 그 어느 해보다도 투자자가 크게 증가할 것 같습니다. 우선 주식시장에 한 해가 호황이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투자가가 급증합니다. 장바구니 들고 객장에 간다는 말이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이천이십 년에도 동학개미, 서학개미, 개미들의 투자 성공담이 우리 주변에 가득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사한 현상이 있었어요. 이 개미들을 미국에서는 라빈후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호황에 힘입어서 쉽게 투자해서 성공한 사례가 즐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대부분 단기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첫 번째 투자자가 늘어나면서 꼭 기억해야 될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투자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투자의 철학과 핵심 원리를 꼭 지켜야 된다. 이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대체로 투자 수익은 소수 종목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하라고 하죠. 전문가들은 한 적어도 십오 개 내외의 종목에 분산 투자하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투자 철학 중에 하나죠. 그래야 변동 장세에서 보호받을 수 있고, 그래야 개별 종목이 잘못 가도 다른 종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투자자의 수익은 소수 몇 개 종목에서 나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누가 이천이십 년에 테슬라가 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거라고 예측했습니까? 그거를 담지 못한 투자자들은 너무나 안타까워하겠지만은 그거를 일부라도 담은 투자자들은 그걸로 투자 손실이 다 만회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 세 번째 트렌드는 내년에도 여러분 다른 어떤 투자 자산보다는 주식이 그래도 안정성과 수익성을 같이 갖춘 투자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고요? 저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안전자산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 주변에 안전자산이 뭐가 있습니까? 은행의 저축, 국채, 뭐 씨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자율이 어떻습니까? 너무나 낮은 거예요. 너무나 낮은 겁니다. 그리고 유동성, 돈은 너무나 많이 풀려 있어요. 그리고 돈이 흔히 말해서 갈 데가 없는 거죠. 부동산 투자도 엄청 막아놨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익성이 조금 있는 투자 자산에 대한 갈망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소위 암호 가상화폐, 비트코인, 이것도 투자 자산이 돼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이런 투기적인 자산에까지도 자금이 몰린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역시 주식이 투자 자산 중에 그래도 가장 유망한 중에 하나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여러 번 설명했던 대로 내년에는 그래도 백신의 긍정적인 효과로 굉장히 실물 경제가 V자로 회복할 전망이 많기 때문에 어쩌면은 투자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섯 번째, 워렌버핏의 얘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언제든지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누가 팬데믹을 예측했습니까? 투자의 베스트셀러를 썼던 모간 하우셀이라는 사람은 이 예측의 심리학에 대해서 이렇게 썼어요. 역사라는 것은 항상 의외의 놀라운 사건에 대한 연구다. 그렇죠? 의외의 놀라운 사건이 아니면은 역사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예측은 과거의 역사를 토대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역사가 뭐라고요? 의외의 놀라운 사건들을 토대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측과 역사 간에는 단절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측은 항상 검은 백조라고 하죠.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엄청난 부정적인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항상 있다. 이천이십일 년은 종합하자면은 역시 백신과 코로나의 전쟁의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장기적인 투자 철학이라는 것은 오히려 예측, 수정보를 보고 크리스탈을 보고 예측하죠. 이거를 너무 믿지 말고 장기적인 투자 계획으로 잠재적인 성장 전망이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을 사라고 권합니다. 그런 종목을 갖고 있다면은 설령 한 해 실적이 안 좋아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큰 손실을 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식시장은 여러분 어느 누구 어떤 전문가한테 찾아가도 역시 예측이 힘든 겁니다. 기본 철학은 분산하고 장기적으로 성장 전망이 아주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지 예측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